낙지하고 함께 말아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섬소녀예요. 요즘 펭수가 엄청 뜨던데 저도 이 펭귄하고 함께한 지가 오래됐어요. 그래서 올해는 섬소녀 펭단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저도 한번 떠보려고 해요. 또. <laughs> 순서가 자꾸 잊어버려서. 안녕하세요. 섬소녀예요. 요즘 펭수가 엄청 뜨더라고요. 저도 이 펭귄하고 함께한 지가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섬소녀 펭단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한번 떠보려고 해요. 이번에 먹어볼 음식은 싱싱한 낙지와 잡채를 함께 볶아서 맛있게 먹어볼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세요. 잘 먹겠습니다. 됐어? <laughs> 된 것 같아? 맛있네. 손으로 먹어야 제맛이지요. 너무 맛있다. 얼큰하네. 맛있다. 보통 사람들은 생선 눈을 잘 안 먹거든요. 저는 생선 눈을 엄청 좋아해요. 낙지눈도 안 떼고 먹을 거예요.
매워요. 제가 좋아하는 석류예요. 석류는 다이어트 식품이라잖아요. 여자들한테 좋은 석류 주스예요. 함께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 얘는 제가 낙지하고 함께 말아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. 낙지보다 잡채가 더 매워요. 잡채에는 양념이 싹 뱄고 낙지는 겉면에만 양념이 배서 그런가 봐요. 진짜 낙지하고 잡채하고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함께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. 젓가락으로 먹었더니 맛이 덜한 것 같아요. 손으로 먹는 게 훨씬 맛있는데요? 역시 낙지머리가 너무 맛있어요. 맛있어요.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손이 이렇게 생겨서 좀 창피하긴 한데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다음엔 더 맛있는 거 가지고 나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봬요. 바이바이.